저는 마을공동체 활성화 사업에서 마을에서 발달장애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들이 모여서 문화예술 공동체를 운영하고 있는 노팅힐스의 대표 이승은이라고 합니다. 노팅힐스의 이름을 풀자면은 <laughs> 저희가 아이들이 이제 발달장애가 있어서 이 아이들이 성인이 되고 이렇게 덩치가 커져도 사실 이렇게 어린아이 같이 그렇게 발달이 좀 늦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피터팬이라고 저희가 부르거든요. 그 피터팬 옆에서 늘 피터팬을 수호하는 천사 요정이 팅커벨이 있잖아요. 노팅힐스는 저희가 기타로 모이는 모임이기 때문에 노래하는 팅커벨의 힐링 스토리라고 해서 노팅힐스라고 정했어요. 저 이름을. 그래서 저희들은 이 노팅힐스를 통해서 그 힐링한다. 그리고 우리의 모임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가는데 힘을 얻는다. 그래서 그렇게 노팅힐스에 대해서는 그런 꿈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의미는 그냥 내 삶의 하나? 내 삶의 일부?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일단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들이 사실 모이는 것이 너무 많이 힘들었었어요. 특히 발달장애 자녀를 키우는 엄마들이라서 아이들이 학교를 가지 못하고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사실 더 많이 힘들었는데 모임을 한다는 거는 꿈도 꾸지 못하는 일이었거든요. 근데 그래도 코로나가 이제 단계가 조금 내려가면서 아이들이 학교를 격주로 가거나 아니면 일주일에 한두 번씩 갈 때마다 틈만 나면은 만나도록 노력을 했어요. 그래서 만나서 저희들이 뭐 계획했던 거를 다 지키는 게 사실 너무 무리가 있는 것 같아서 중간에 뭐 포기를 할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회원들이 같이 모여서 어떻게 할까, 우리 그냥 포기할까 질문했더니 하자, 하도록 해보자, 만들어 가보자 해서 시작을 해서 정말 3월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10월 말 될 때까지 한 달에 한 번 모일까 말까 하다가 나중에 이제 코로나가 1단계로 되면서 연달아서 매일 만났던 것 같아요. 아이들 학교 같은 비슷한 시기에 보내도록 하고 다 같이 보내진 못하기 때문에 사실 절반 정도씩밖에 못 만났거든요. 그래서 만나면서 저희들이 애초에부터 하려고 했던 이제 수채화나 기타 이런 것들을 틈나는 대로 했어요. 근데 사실 그렇게 모인다는 것보다도 그 사이에 우리가 모이려고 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되게, 그걸 유지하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한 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단톡방이나 이런 데서 꾸준히 서로의 안부를 묻고, 그리고 힘들어하면 서로에게 위안도 하고 격려도 하면서 어떤 것들이 우리에게 힘이 되는지 그거를 되게 많이 느끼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사회적으로 거리는 멀어도 우리가 마음으로 훨씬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돼서, 아, 우리가 그래도 이거를 힘들게라도 활동해서 너무 좋았다. 그리고 행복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모여서 정말 웃을 수 있는 그런 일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발달장애 자녀를 키우기 때문에 사실 코로나 시대에 활동을 할 수 없었고, 아이들과 정말 모든 것들이 이렇게 생활 반경이 다 이렇게 딱 막혀 있는 느낌이 들었는데, 사실 마을 공동체 활동하시는 분들 중에 참 어르신분들도 많으시거든요. 근데 발달장애 자녀뿐 아니라 어르신들은 더 많이 두려운 시간들을 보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어르신들은 가끔씩 이렇게 마을 공동체 활동을 하면서 친구들을 만나고 주변 사람들을 만나면서 되게 많이 좀 즐겁게 살았던 것 같은데, 가장 두려웠던 분들이 어르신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분들이 모임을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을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은 조금만 더 견뎌보자. 조금만 더 견뎌보고, 그리고 이 마을 활동에서 조금 중요한 게 어르신들이나 아니면은 조금 이 스마트, 요즘에 좀 온택트 시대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비대면으로 만나야 되는데 사실 그게 되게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비대면으로 어떻게 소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마을 공동체에서 조금 더 교육을 좀 하고, 그리고 어렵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접근하고 끝까지 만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것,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금 조금만 견디면 되니까 조금만 더 힘내시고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다시 만나고, 그리고 비대면으로도 어렵다 생각하지 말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나으니까 그렇게 만남과 소통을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